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입니다. 오늘은 본문에서 드디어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사건들이 나오는데 제목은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역사를 기록하면서 특별히 멸망하게 된 영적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하루아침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왕들을 거치면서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스스로 자신들이 원하던 것을 조금씩 더하기를 시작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갔던 것이었고, 결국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지다가 마침내 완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잊고 우상으로만 가득 차게 되었을 때 일어난 하나님의 시간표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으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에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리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영적 타락이 얼마나 심각했냐를 쭉 보면요. 모든 보이는 산과 나무와 사람들 시선에 또 사람들이 가장 좋다고 하는 모든 장소에는 다 우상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들이 아닙니다. 우리 주일날 말씀 속에서 네피림 시대를 보니까 사람들의 생각하는 것이 더 이상 그 안에 조금도 하나님의 선함이 없고 그 악함을 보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북이스라엘의 상태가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점차 여호와 하나님을 잊게 된 배경을 보면 먼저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일을 한 것이었습니다. 우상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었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방의 우상들을 하나님을 대하듯 경외함으로 섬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것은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스스로 왕이 되어 자기 뜻대로 원하는 것을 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세운 왕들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대로 백성을 다스리지 않고 이방의 규례와 자신들이 만든 율례들을 하나씩 더해서 섬기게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곳이 없도록 완전히 덮어버린 것이었습니다. 늘 자기 것을 하나씩 더하기 시작했고 자기의 기준을 하나씩 세운 것이, 그건 내가 생각할 때 이렇게 해도 돼. 내가 생각할 땐 이것보다 이것이 더 나아. 왕들이 그렇게 자기가 옳다고 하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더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곳이 아무것도 없던 거예요. 그런 왕들의 쓰레기 같은 자기의 생각들로 가득 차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타락의 과정은 북이스라엘이 여러 왕들을 거치면서 오랜 기간 동안 점차로 일어난 일이었고, 비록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통하여 회개의 말씀이 선포되기도 했었으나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은 왕들과 백성들의 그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하여 더 이상 소망이 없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을 보시며 심히 노하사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제거하셨고 오직 유다 지파만 남게 하셨습니다. 물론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했을 뿐이지 북이스라엘만 문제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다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은 먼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먼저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서 한 가지 간과하고 보게 되는 실수는 이스라엘의 긴 역사를 한 번에 보게 되면서 사단이 시간을 두고 조금씩 변질되게 하고 있는 과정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시작과 끝을 보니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바보 같은 짓을 나는 절대 하지 않을 것이라는 쉬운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사단은 시간과 상황과 과정을 통해서 변화시킵니다. 사단은 내용을 통해서 변질시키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과정과 상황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변질시킵니다. 틀린 것 아는데 그러한 상황을 겪게 되니까 이때는 어쩔 수 없어 라는 생각을 해요. 틀린 것인데 오랜 시간이 거치면서 잠시 잊게 되니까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도 해요. 이처럼 사단이 지금 이용하는 것은 내용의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그 내용을 상황과 사건 속에서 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그 상황과 그 사건 속에서 사단의 말을 더 마음에 담게 되고 그것을 옳은 것으로 받아들이게 하며 그것밖에 할 수 없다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하면서 그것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간과해요. 내용을 보니까 이 미련한 짓을 나는 안 할 것 같아요. 바보 같잖아요. 틀린 것이 맞잖아요. 그래서 나는 안 할 것이란 자신감이 있어요. 그러나 나 또한 또 하나님이 주신 삶의 시간표와 시간과 상황과 사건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우리도 여전히 그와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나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자신이 있을 것처럼 스스로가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반복된 역사 속에서는 그렇게 생각했던 본인들도 시간을 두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되면서 여전히 동일하게 실패하고 마는 역사의 한 부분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변질의 모습을 보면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들려주고 계시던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들을 저들이 듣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던 율례와 법도를 저들이 관심을 가지고 마음에 담지 않게 되면서부터 사단은 상황과 사건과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왜곡된 생각들을 그들에게 조금씩 집어넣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외가 없이 동일하게 반복된 실패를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몫같이 하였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계속해서 들려주셨던 그 말씀에 대하여 마음에 담아 들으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저들의 실패의 근본적인 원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던 조상들의 그 교만을 따라 그렇게 행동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매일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게 됐고, 교만하던 그 조상들의 행위와 생각들은 자기가 온전히 마음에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쉬웠을까요? 그 불순종했던 그 조상들의 상황과 사건이 지금 내게도 동일하게 상황과 사건으로 오니까 저들의 행동이요, 내게 좀 더 현실적으로 와닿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옳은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들으면 하나님 그 말씀은 옳은데 내 입장에서 지금은 그것이 아닌 것 같아요. 늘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대끼는 이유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은 인정을 하는데 지금 나의 현실에는 너무 갈등이 돼요. 지금 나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때 왕 되신 하나님의 주권 속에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자기와 같은 생각대로 그렇게 행동했던 왕들의 모습과 조상들의 모습이 있거든요. 그래, 그게 나도 맞는 것 같아. 그러면서 역시 그렇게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된 실수와 실패들이 단순히 역사의 지식의 부족에서 온 것이 아니라 영적 무지에서 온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왕이 되어 스스로 원하는 것을 하고자 하는 죄의 가장 본질적인 그 특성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설 곳이 없게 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마땅히 마음에 담고 겸손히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에는 집중하지 못하고 오히려 버려야 할 자신이 스스로 하기를 원했던 것에 그 마음이 가고 있었던 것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선포되어서도 변화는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심각하게 변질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타락은 우리라고도 예외는 없습니다. 지난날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하여 무너뜨렸던 그 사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하고 목이 곧게 함으로 결국은 그렇게 멸망에 이르기까지 하게 하였고, 또 구원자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끝까지 거부하게 만들었으며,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도 다가와 스스로 왕이 되라 속삭이며 세상의 모든 말에는 귀담아 듣게 하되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지 못하도록 여전히 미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라고 예외가 없습니다. 이러한 영적 타락과 실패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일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너무도 멀리 떨어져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몰라요. 또 내일도 몰라요. 나는 여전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다가 돌이켜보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그렇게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일용할 은혜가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하며 포도나무의 가지가 붙어 있어 절로 열매 맺는 비밀이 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심겨지는 은혜를 그래서 겸손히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밥맛이 없으면 오늘 밥 안 먹으면 되는 것이겠죠. 그러나 밥맛이 없다라는 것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오늘 밥 하루 안 먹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밥맛이 없을 때 우리는 심각하게 왜 없지라는 것에 대해서 빨리 진단해 봐야 됩니다. 왜냐? 그것은 단순히 입맛 없는 것 이상의 우리에게 이상 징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심겨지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심각한 영적인 경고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영적인 긴장감이 있어야 됩니다. 매일 특별하게 새롭고 기가 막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마치 밥맛이 우리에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늘 내 영혼에 그냥 영혼을 살찌우는 귀한 감사의 말씀입니다. 잔잔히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내 영혼이 평안하고 내 영혼이 안식을 누리며 내 영혼이 그 말씀을 붙잡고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이 매일의 일상의 삶이 우리에게 단순하고 늘 평범하게 물 흐르듯 흘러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사건과 문제 앞에서는 가장 강력한 영적인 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아침의 이 시간들이 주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 일용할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멈춰지지 않는 매일의 영적인 바탕이요 비밀이 되게 하옵소서. 늘 기도하고 은혜 받는 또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의 멸망의 영적 배경을 보며 그 멸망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은 사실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내 모습은 문제가 없어 보이고 하루는 괜찮은 것처럼 보이고 이 정도는 허용해도 괜찮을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자그마한 그 틈들이 결국은 그것이 쌓이고 모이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도록 완전히 영적인 실패와 타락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심각한 시작이었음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인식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너무 소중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그래서 너무 소중합니다. 하나님이 일용할 은혜로 매일을 살게 하신 영적 비밀을 따라 날마다 주님 앞에 가까이 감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양보할 수 없는 영적인 비밀로 또 오늘도 서게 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